자, 그래서 오늘 해볼 국가는요, 이번에도 돌아온 독일인데 어떤 독일을 할 거냐? 독일의 루트 중에서 굉장히 특이한 루트가 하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번 독일국을 진행하면서 내전을 진행을 할 건데, 내전을 하면은 보통 민주 아니면 뭐 비동맹 쪽으로 갈린다고 하잖아요. 이번에는 비동맹으로 갔다가 파시즘으로 전환되는 그런 독일로 해볼까 합니다. 내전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어째서 독일의 집권 정당이 파시즘인가, 그런 세계관에서 이번 독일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할 때 정말 큰 힘이 되고요. 우리 치지직 팔로우랑 멤버십 기능도 열려있으니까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면서 이번 독일 국민국 루트 슈트라스 아저씨인가 뭔가 정규병 난이도 싱글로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시작! 자, 우리의 독일 시작 공장이 무려 칠십삼 개. 야, 우리 맨날 마이너만 하다가 이제 열강 독일로 오니까 갑자기 이게 말이 안 되죠. 시작 공장이 칠십삼 개래. 우리 어제 진행했던 아프가니스탄 시작 공장 몇 개였죠? 네 개였죠. 거의 이거는 뭐 시작 공장 열한 개 영국령 인도, 시작 공장 네 개 아프가니스탄, 시작 공장 뭐 여섯 개였나? 이라크 시작 공장이 뭐 탄자리스인, 이란 요딴 나라들 하다가 갑자기 시작 공장 칠십삼 개 독일 하려니까 그냥 눈이 부셔가지고 게임 플레이를 못하겠어요. 심지어 영구 슬롯도 네 개, 집권 정당이 파시즘. 야, 이것이 바로 열강의 맛인가. 진짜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쓸데없는 말은 스킵하고, 자, 우리의 슈트라스 아저씨의 독일 국민국 루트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면, 여기 오른쪽으로 가서 국방군 결집 중점을 찍어가지고 제가 알기로 이 비동맹으로 전환을 한 다음에 왕정으로 가든 군사 독재정으로 가든 그거는 상관이 없는데 공산주의자 추방을 찍어야 한다고 들었거든요. 여기 있다. 이 공산주의자 추방 중점을 찍어야지 이제 슈트라스 아저씨 정치고문 임명이 가능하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이쪽으로 달려보려고 합니다. 이론상 국민국 루트로 가면은 여기 민주랑 비동맹이 공유하는 중점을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 무솔리니 암살로 이어지는 신성로마 제국까지도 열릴 가능성이 있다고는 생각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런데 유럽연방 쪽으로 가는 게 더 맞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은 뭐 진행을 해봅시다. 자, 국방군 결집 찍어주면서 우리 기존에 있던 군대들 다 한 곳으로 요렇게 반으로 갈라서 후퇴선을 그어주고요. 우리 독일 내전 많이 해봤으니까 이 정도는 대충 알죠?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 훈련을 돌려주기로 하겠습니다. 자, 연구는 어차피 내전을 하는 루트를 갈 거면은 템포가 굉장히 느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자주포를 써볼까 합니다. 교리도 화력우세 쪽으로 가가지고 진짜 그냥 슈퍼 슈퍼 보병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산업 루트 쪽을 찍어주면서 우리 포 연구도 같이 해주기로 하겠습니다. 돌격포 제조사가 우리 독일이 있죠. 중형 자주포, 경자주포, 중자주포를 대상으로 이렇게 설계 보너스를 주는 설계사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중형 자주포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중자주포는 너무 비쌀 것 같고 중형 자주포로 가가지고 어떻게 설계사 버프를 매기면은 좀 쓸만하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을 하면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슈트라서는 여러가지 이유로 스탈린과의 동맹을 추진해 서구 국가들을 몰아내자 한 적이 있다. 진짜? 일포 편지를 만들기 위해서 훈련 돌려놓는 거 저번에 언급을 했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스무스하게 넘어가기로 하고요. 공장은 대충 이제 설정해 놓읍시다. 보병 장비에 최소 열 개, 지원 장비 견인포에다가 최소 다섯 개씩 넣고요. 이 중형 기체는 지간에서는 안 씁니다. 소형 기체만 뽑아주기로 할게요. 한 요 정도면 깔끔한 배치 같은데? 그리고 어차피 내전 루트로 갈 거면은 해군을 키울 시간이 조금은 되니까 잠수함은 뽑지 말고 최대한 우리 라인에 있는 전함들을 빨리 뽑아준 다음에 해군을 조금 키워가지고 전쟁을 해봅시다. 자원도 일단은 수입을 해주고요. 어디 보자. 연구소. 우리 독일은 연구소가 이미 배치가 되어 있죠. 화염 방사전차 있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자, 공장은 마이너가 아니니까 굳이 이제 군수공장을 무조건 찍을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민간 공장을 좀 지어주고 넘어갈게요. 오스트리아 정당화해서 먹는 거 어떤가요? 오스트리아? 이거 정당화해서 먹으면 핵심 좀 안 박힐걸? 여기 오스트리아 문제 아니면은 전후였나? 이쪽으로 해가지고 먹지 않으면은 핵심 안 박히지 않아? 어쨌든 이대로 오 배속으로 진행하기 전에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우리 해군 설정을 안 해놨네. 해군은 역시나 레더, 데니츠 다 필요 없어. 우리 카를스 아저씨 이 친구로 임명해주기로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기가 막혀요. 해군 혈통에다가 우수한 전술가에다가 철기병까지 달려있는 완벽한 해군제도. 레더, 데니츠 다 범부다. 자, 내전 이벤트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크릭스마린의 충성이라는 이런 이벤트가 뜨는데요. 여기서 해군들을 회유할 것인가 아니면 회유를 안 할 것인가 이런 게 있어요. 레더를 우리 편을 안 만들겠습니다. 필요가 없어요. 애초에 레더보다 카를스가 더 좋습니다. 그나마 데니츠가 좀 아깝긴 한데 데니츠 뭐 킹 줄 수 없죠. 자, 그리고 매포험은 미리 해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저희가 사 개년으로 갈 게 아니라 건실경제 쪽으로 갈 거기 때문에 뭐 굳이 필요하진 않죠. 건실한 독일 경제를 만들겠다. 좋아요, 좋아요. 우리 육군들 훈련을 돌려놓으면은 이론상 이제 이 국방군 결집이 찍히기 직전에 육군 경험치가 오가 모이거든요. 일 포병 편제를 만들어서 우리 내전을 조금이라도 더 쉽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일 포병으로 안 만들어도 내전을 이길 수는 있어요. 단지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쉽다 정도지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된다. 그리고 쉽다의 기준도 인간마다 다르기 때문에 일단은 첩보기관을 창설해 주기로 할게요. 가자 가자. 자, 우리 사단 설계, 빈 사단 설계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여기 빈 사단 설계 생성, 그리고 전투지원부대 들어가가지고 포병 하나 넣고 이대로 저장. 이러면은 딱 우리 갖고 있던 육군 경험치 다섯 개로 우리 일 포병 편제를 만들 수가 있고요. 우리 친구들 전부 다 일 포병으로 바꿔. 자, 이 상태로 내전이 나면은, 자, 히틀러에게 도전한 국방군 장교단이라는 이벤트가 뜨면서 이런 식으로 내전이 나게 되고요. 이거 클릭을 하면은 바로 아마 내전이 날 겁니다. 경제성장 우선 찍고, 어차피 내전이 났으니까 지금 빨리 내전이나 끝내주기로 할게요. 자, 우리 기본 내전으로 주는 보병들 말고 우리 일 포병들 전부 다 기본 보병으로 바꿔주고요. 우리 기갑이 또 필요하니까요. 여기 있는 친구들 세 개는 경기갑 사단으로 바꿔주기로 하겠습니다. 아우구스트 폰 마켄젠 아저씨 어차피 내전 중이니까 써주도록 합시다. 지금 아니면 언제 써? 맞지 맞지. 경전차 사단은 따로 빼가지고 이 친구들 만슈타인이 지휘할 수 있도록. 좋아 좋아. 자, 우리 공군들 전부 다 임무를 킨 상태로 할당을 해서 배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골고루 보내 골고루. 아, 해군들도 참 갈리는데 해군은 일단 내전 끝나고 나서 신경 써주기로 할게요. 뭐 자원도 나중에 신경 쓰면 되고. 자, 우리 전시경제로 바꿔주기로 하겠습니다. 전쟁지도 관리가 어렵긴 한데 어차피 뭐 찍어도 될 것 같긴 해요. 이거 중전 끝나면은 바꿔주기로 합시다. 자, 자동 공세 키고 가자 가자. 경전차 사단은 여기 가운데에다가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전이니까요. 우리 게임 속도 네 배속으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경전차 빨리 보내. 내전 때는 게임 속도가 너무 빨라도 쉽지가 않으니까. 자, 공세적 교리 찍어. 독일 내전은 생각보다 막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니라 가지고 조금 힘듭니다. 자, 재외 공산주의자들의 귀향, 국가 외부에 있던 공산주의자들이 돌아왔다고 하는데요. 이거는 아무거나 찍어도 상관없나? 비동맹주의 지도가 필요해가지고 아래에 있는 선택지를 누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감시할 사람이 필요하겠어. 좋아요. 우리 경기갑사단 뒤로 뺐다가 뭐야 에르푸르트 이쪽으로 같이 달려주기로 하겠습니다. 밀어 밀어. 자, 독일 내전은 뭐 다른 영상들도 그렇고 저희 공략도 그렇고 이 중앙을 갈라먹는 게 국룰이죠. 물론 이렇게 중앙을 갈라 안 먹어도 되긴 하는데 뭐 이렇게 하는 게 여러분들이 하기에도 편할 겁니다. 그리고 따라하기도 직관적이잖아요. 좋아요. 자, 빨리빨리 가. 에르푸르트로 달려 달려. 이 에르푸르트란 도시는 진짜 처음 들어보는데? 튀링겐? 로트링겐 할 때 그 링겐인가? 아니겠지? 자, 우리 첩보를 일단은 배치를 해주고요. 화폐개혁 찍어주기로 하겠습니다. 빨리 밀어 밀어. 에르푸르트 거의 다 밀렸고요. 그리고 우리 경제법 민간경제로 간 지금 전시경제로 바꿔. 물론 내전이 끝나고 나서 이 전쟁지도 관리가 약간 까다롭긴 한데 뭐 어떻게든 하면 됩니다. 일단 달려. 에르푸르트 닦고 큰 희생을 낳은 튀링겐 나치 축출이라 해가지고 이렇게 우리 내전에서 지역을 먹다 보면은 디버프라고 해야 할까요? 해당 지역의 이 공장들이 피해를 받는데요. 뭐 어쩔 수 없고. 자, 바이마르 같이 붙잡아 주면서 그리고 이 친구도 같이 잡아주면서 가운데를 잘라먹으러 갑시다. 달려. 자, 이렇게 막혔으면은 위로 가도 되고요. 자, 이러면은 이제 반을 갈랐죠? 반을 갈랐으면은 또 여기를 보충을 해야 되니까요. 빨리빨리 군대를 보내주도록 합시다. 괜히 이 군대 일로 안 보냈다가 잘리면은 그것도 문제니까. 너는 이렇게 가가지고 한번 자를까? 수동적 방어 통과됐고 수동적 방어 하나 더 찍어. 밀어 밀어. 그리고 자네는 이제 속수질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자를까? 너희가 이렇게 오고 너가 이렇게 와. 자, 실레시아 반란까지 며칠 남았죠? 백육십삼 일? 한참 남았네. 갑시다 갑시다. 지금 보니까 이 친구들이 일 포병이네요. 일 포병은 이렇게 빈 곳에 그냥 툭 치면은 밀려나니까요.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포위전을 하시면은 조금 더 편하다. 달려 달려. 가운데를 잘라야지. 이 친구들 빨리 내전을 끝낼 수가 있겠죠? 달려 달려. 너도 같이 쳐. 독일 내전은 자르기가 핵심이다. 좋았어. 잘랐고 이미 보병들이 간 곳은 그냥 가지 말고요. 우리 기갑으로 여기 자른 친구들이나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달려 달려. 자, 실레시아 반란까지 백사십팔 일. 자, 육군 편성 전문가 임명해 주기로 하고요. 육군 경험치는 소중하니까. 자, 일포병들 정리했고요. 여기는 잘랐으니까 뭐 알아서 먹겠지? 나 우리 친구들 믿어. 자, 화폐개혁까지 통과됐고, 다음으로 어차피 내전 중이라 가지고 지금 정치 중점이 안 찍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 결집을 찍어 가지고 일단은 전쟁 지지도를 올려주기로 할게요. 요걸로 전쟁 지지도 커버하면 어떻게 전쟁 지지도가 내전 끝나도 뭐 유지가 되긴 합니다. 좋아 좋아. 이 돌격포 설계사가 있어가지고 그나마 우리 독일이 컨셉질 할 때 재미가 있다. 네, 자르기가 쉽지가 않구만.